안녕하세요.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부산의 유명한 서핑을 즐길 수 있는 송정해수욕장을 소개해 드릴게요. 부산에 도착해서 광안대교를 타면 송정해수욕장이랑 가까워요. 넘실거리는 푸른 바다와 서핑하기 좋은 송정해수욕장 함께 가보실까요?
일요일 날 잘 안 밀려. 토요일에 밀리지.
오백 미터 앞에서 안전운전 하십시오.
광안대교는 토요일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많이 밀리므로 그 시간은 피해서 오셔야 해요. 평일에도 저녁 시간은 많이 밀리니까 밀리지 않는 시간에 오셔야 해요. 광안대교에서 차가 안 밀리면 십 분, 십오 분이면 송정해수욕장에 도착한답니다.
저 장사 정말 잘 돼. 줄 서서 먹고 거든. 가게에 옮겨가지고 장사하는데 코스는 사천 얼마나
여기가 요즘 서핑하기 좋은 장소로 유명해진 송정해수욕장입니다.
줄 서서 사 먹을 만한 곳이야.
하기 좋은
나도 여기서 먹으려면 사람 너무 많다.
주차장을 줄 서서
응. 응. 그러니까 다니기도 편하다, 그지? 여름에 좋겠다. 여름 휴일. 주차 아무 데나 하면 되는 거야.
괜찮네?
어, 바뀌지. 오, 송정이라는 글씨도 생겼다.
어디?
사진 찍어라.
어,
어, 사람 진짜 많네. 전에 우리도 저거 배우자.
어.
아, 어.
안 배울래? 무서워.
나 하, 하지도 않고 살 것도 아니고. 근데 사람들은 여기 어떻게 들고 와?
여기 다.
트럭에 싣고 오거나 아니면 차 위에 실는 거 달거나 아니면 여기서 빌리거나.
어.
전부 다 강습 배우는 거야.
음. 요즘 젊은 사람들 되게 많이 배우더라.
음, 바, 어, 차가 들어온 차가 갑자기 왜 이렇게 많지?
음,
사람들 서핑 엄청 많이 하고 있어.
음,
다 배우고 있다.
음. 우리도 여름에 안 배워볼래? 누나랑 엄마랑만 배울까? 주원이는 그냥 모래놀이 할래?
응, 수영할 건데.
수영할 거야. 아우, 주원이 맞다. 수영 잘하지, 참.
어, 뭐 주말이라 그러나 쳤을 데가 없나?
음, 사람 되게 많다. 아까 입구 쪽에는 없었어?
그것도 없어.
그냥 바로 우비, 이비가 거기 놔두면 안 돼? 먹고 그냥 돌아다니면 안 돼?
뭐 밤에 더 추울 것 같아서 걷다가 먹으러 먹고 집에 바로 가자.
그럼 먹고 보러 가면 안 돼, 집에.
먹고 가면 깜깜해져서.
아니 그냥 밥 먹고 그냥 집에 가면 안 되냐?
어, 안 돼. 엄마 바- 바다 보러 왔어.
왜?
지금 다 들어왔으면 이제 카페 이제 째매난 째매난 애들은 괜찮겠다. 어, 미안해.
다 망해.
사람들이 많이 왔다가
어.
이거까지가 더 커지면 쌀쌀한 거야.
어, 뭐 행사한다.
언제 수영?
이거 뭐 이거 뭐 무대인 것 같은데?
어, 가보자, 뭐 하는지.
자, 지금부터 서핑하는 사람들을 구경해 볼게요. 지금이 오후 여섯 시쯤인데 서핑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사이즈는 얼마에?
모래놀이하는 아이들도 많고 참 평화로운 해수욕장입니다. 산책하기도 좋고 커피 마시기도
엄마가
그러니까.
좋고 한 번쯤은 와 보시면 참 좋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오후 두 시부터 서핑 강습을 받고 네 시까지 배우면 그 이후부터는 자유 서핑을 밤이 되기 전까지 즐길 수가 있어요.
누가? 그 사람?
아니 저기 지금 페달 뭐 페달 뭐?
저기 타고 또 그냥 하다가는 다 넘어지잖아.
그 이후
다 속 튀기는.
어, 파도 세다, 지금.
야, 걷자.
응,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잘해.
응,
봐봐. 그냥 들어왔을 때 바로 타고 그냥 봐봐.
응. 조이도 여름에 배우자.
자, 봐봐.
재밌, 재밌겠지? 지금 파도가 엄청 세서 타기 되게 좋은 것 같아.
송정해수욕장은 바람이 불면 파도가 좋아서 부산에서 유일하게 서핑을 즐길 수 있는 해수욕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파도가 다른 해수욕장에 비해서 좋은 편이에요.
친구들이 과학을 좋아하는 거
엄마 들어가 보자.
음, 들어가봐.
과학
엄마는 못 들어가. 신발 젖으면 안 되거든.
바다도 깨끗하고 봄, 여름, 가을 서핑하는 사람들이 점점 급증하고 있는 송정해수욕장입니다.
네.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바로 한두 번 이야기로 알겠죠? 네네. 됐어요, 됐어요. 됐습니다.
아이들과 와도 참 좋은 해수욕장.
가자,
부산에 혹시 여행 오시면 강습 예약, 예약해서 한번 서핑을 즐겨보세요.
대구 가지지 않네요.
장비도 다 강습비에 포함되어 있으니 예약만 하면 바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바로 이어서 여러분 친구들 좋아하는 버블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지 마시고 바로 이어서 준비가 된 대로 우리가 또 버블쇼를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넘실거리는 파도와 서핑하는 사람들이 참 멋진 송정해수욕장 모습입니다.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버블쇼 버블 뭔지 아시죠? 거품으로 버블로 해서 친구들도 뭐 친구들 들어가고 모양 만들고 하는 그런 겁니다. 아, 절대 가시면 안, 가시면 안 됩니다.
바다가 참 깨끗해요.
아, 가시는 순간 저희가 딱 보고 있다가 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공기도 좋고 사람들도 많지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차가운 것 같은데, 아직?
않아서
어?
끝나면 또 남아있는 상품도 드리고 할 거니까
아직 물 차가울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 끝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초보자들이 서핑하기 좋은 그런 파도 높이를 가진 해수욕장.
오늘 뭐 송정해수욕장에서 함께하는 우리 마지막 날 우리 예, 수영장입니다. 별바다 축제. 아, 오늘 날씨가 좋았으면 별도 같이 볼 수 있었는데 다시 조금 여러분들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런 파도 높이,
아, 다음 내년에 나오면 준비한 대로 어, 여러분들 함께 할 수 있는 별바다 축제는 계속 이어진다는 점 꼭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자, 우리가 구독이 많이 건강하게
시작하면 <laughs> 점프를 바로.
지금 되게 작다.
하고 아니,
파도 소리가
작은 거네.
자, 우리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좋은 해수욕장입니다.
자, 버블 버블. 자, 우리
어, 저 간다.
우와, 저 아저씨 정말 잘 탄다. 맞지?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페달이 되게 쉬, 그나마 쉬운가 보다.
경치도 좋고 사람들도 참 평화로운 해수욕장의 모습을
나오세요 하면 바로 나오면 됩니다. 그렇죠?
와, 저 아저씨 되게 잘 타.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정말 잘 탄다고.
하고 있습니다. 공연이 끝나면 또 이제 밤에 어울리는 밴드
내가 제일 잘 탄, 제일, 어, 제일 잘 타는 것 같아.
이거 정말 작아.
자, 이거는
어, 할아버지가,
친구랑 뛰시는 분들은 들고 계시면 됩니다. 내려놓기 쉽죠? 가위바위보! 자, 가위 내리셔야죠. 자, 그리고 저희 다 여기서 다 보입니다. 바꾸는 친구들이 있고, 확인해주고.
엄마 서핑할 때 물안경 쓰고 해도 되지?
그래서
어,
날씨가 더울 때 오시면 금방이라도 풍덩하고 뛰어
근데 물에 빠지면 수영해야 되거든.
그래서 물안경
들어가고 싶은 그런 바다를 가진
어, 물안경도 해도 돼.
이게 옆에서 어, 이거 바꾸더라 하면 신고하시면 됩니다.
송정해수욕장.
아시겠죠?
이 작은 건 저렇게 찍어서 타는 것
우리
자,
같다.
가족도 매년
어, 용도가 다르다, 그지?
가위바위보! 주먹 내리시고.
송정해수욕장에 여러 번 방문해, 방문해서 바다를
어, 계세요.
머리 벗고 있네, 아저씨는.
즐긴답니다.
어,
어?
상대를 갖다가 싸우시고
어,
보기만 해도 춥다.
계시는데.
응,
자, 가위바위보!
어.
자, 아, 원장님 드리겠습니다.
음, 이건 짧게 탄다, 그지?
저는 진짜 알아서 하세요.
가위바위보! 주먹 내리세요. 가위 내리세요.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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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내리시고. 어, 정.
어?
아, 유머 못 가위바위보.
거기 찾고 싶어.
당신이 타시면 안 됩니다.
축구 볼 때 있었던데.
자, 가위바위보!
가보는 거야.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 내리세요.
네.
어.
아파트 가서 아빠 해줄게.
자, 오시면 안 돼요.
아빠 좀 하다 들어갈까?
자, 우리 친구 하나, 둘, 셋, 넷, 네 분, 네 분이네요, 네 분. 자, 하나, 둘, 가위바위보! 한 명에게만 선물 드립니다. 아, 란등만 기억하면 더러운 세상 어쩔 수 없습니다. 가위! 결국 야구 아니고 결국 하세요. 가위바위보! 네, 수고하세요.
오후 일곱 시쯤 되었는데도 서핑족들이 가득합니다.
좋습니다. 우리 고맙습니다. 마지막. 자, 우리 그냥 어머니 더 계실 거예요. 우리 그 친구가 한번에 저항. 호! 와! 아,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 또 게임은 게임이니까 친구
작은 보트 타는 거 처음
깜깜해지기
수고하셨어요.
본다, 나는.
아, 그럼 여러분들 큰 박수로 버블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전까지는 서핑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답니다.
어, 몇 명 탔다.
우와, 진짜 잘
빨리 가자.
음, 가자.
타네요.
저렇게 한번 들어오면 끝이다.
오, 어.
멋져요.
또 나, 또, 또 수영해서 또 들어가야 돼, 바다에.
또 저까지 나가고.
어.
우와, 정말 배우고
가자.
음, 가자.
싶은 그런 영상입니다.
엄마.
부산에 여행 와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다면 한 번쯤 송정해수욕장의 서핑 강습을 추천합니다.
뭐?
큰 거를 쫓기로 했는데 작은 두, 작은 게 작은 걸로 두 개가 돼가지고 내가 쫓아.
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거 때문에 아니고.